어씨발. 안녕하세요. 이제 집이 얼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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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어가고 있죠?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등도 달고 스위치랑 콘센트랑 막 이것저것 좀 바꿔볼게요. 등 달면 어떤 분위기가 날지 저도 궁금합니다. 저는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인터폰. 콘센트랑 스위치 같은 거 웬만한 것들은 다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어요. 감지기도 바꿔주려고 주문을 했는데 이거는 폴라형 폴라베어 전실장 스토어라고 또 따로 있어요. 거기서 이거 주문했습니다. 네이땡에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원형 센서 등. 그리고 또 뭐 있냐? 예. 이거는 주택용 분전반 커버. 차단기가 몇 개 들어가는지 확인한 다음에 요거 주문하시면 돼요. 저는 4개가 들어가니까 4개짜리를 주문했습니다. 얘가 인터폰이다. 뜯어봅시다. 짜잔. 설치 처음 해보는데 셀프로 가능할란가 모르겠네요. 이거는 밖에다가 붙이는 것 같네요. 혹시 모르니까 차단기를 내려주죠. 설치 설명서가 있나 모르겠다. 설치 방법 여기 있네요. 요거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제일 먼저 얘를 부착시켜 주래요. 그 다음에 결선도라는 게 나오는데 나 이런 걸 볼 줄 몰라. 기존에 여기 있던 게 있는데 여기다 그냥 꽂으면 안 되나? 요거는 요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들어가요. 얘는 일단 이거 하나는 넣었어요. 지금 여기 보면 뭐라 뭐라 써있는데 개폐기 전원. 우리는 요걸로 문을 열어주는 게 아니니까 이건 패스. 또 옆에 있는 거는 경비실 프로그램이라고 또 써있는데 필요한 게 현관 카메라니까 요거 1, 2, 3, 4 4개짜리만 연결해 볼게요. 지금 요거거든요? 요거를 기존에 있던 여기에다가 묶어줄게요. 지금 원래 요 두 선밖에 없었는데 안에를 찾아보니까 요 또 두 선이 나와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두 선이 기존에 그 스피커 있죠? 그거 같아. 여기는 원래 비디오폰이 없었으니까 빨간색을 여기다 한번 묶어볼게요. 해보는 거야 그냥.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뭐. 그리고 얘 뒤에 보면 꽂는 게 있어요. 4개가. 요걸 꽂아줄게요. 뭐냐? 이게? 잠깐만, 왜 둘 다 수놈이고 암놈이냐? 얘를 잘라서 여기에다 연결해주면 되겠죠? 아따, 뭐가 이렇게 복잡해요? 어씨발! 어씨발! 뭐야? 차단기 내렸는데? 오씨. 오씨. 이거 자를 때 두 개 싹 자르면 쇼트 나더라고요. 차단기 내렸는데 조심해요. 장갑 꼭 끼시고. 나 깜짝 놀랐어. 밖에 걸 일단 연결해보죠. 뒤에 보면 또 4개가 있어요. 이거 뭐냐? 그냥 한번 껴볼게요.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는데. 재수 좋으면 맞는 거고 아니면 안 맞는 거고. 씨. 여기 옆에 보면 전원 버튼이 있는데 올려봤어요. 되나? 어?
벨은 울리는데 카메라가 안 나와. 화면이 지지직 거리긴 하는데, 아, 밖에 화면이 안 나와. 지금 저쪽을 다 묶어놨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그래서 이 빨간 선만 일단 껴봤어요, 두 개를. 그리고 나서 벨소리가 나죠? 잘 찾았나 모르겠네. 반대로 해볼까? 나온다. 나온다. 지금 다 찾았어. 제가 이거 쉽게 알려드릴게요. 옛날 거면은 이게 색깔이 두 개가 똑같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 그냥 네 개를 일단 묶어놨어요. 대신에 검은색 선 두 가닥을 같이 1, 2번에 묶어주고 빨간색 선 요 두 개를 3, 4번에, 저는 3번, 4번을 먼저 연결을 해줬어요. 밖에서. 맨 처음에 영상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 두 개 붙이고 이거 두 개 붙여서 그냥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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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니까 다 돼. 이거를 껴줍시다 이제. 누구세요?
배달 왔습니다.
잠시만요.
배달 왔어요.
잠시만요. 성격 급하시네 저분.
짠! 이거 뭐야?
형, 방금 스피커폰 밖에서 소리 들렸어요?
몰라.
형, 제가 눌러볼게요.
이거 해봐.
제 말소리 들리나 봐봐요.
들려?
잘 들려요. 형은요?
잘 들려.
전기달로 또 오셨어요, 우리 플라 형이.
네가 달아야죠.
아, 형이 달아야죠.
네가 달아야죠. 저는 그냥 배달만 온 겁니다. 너 저기 대표라도 형님한테 큰절 한번 해야지.
아, 진짜 감사합니다, 대표라도 형님.
<laughs> 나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보고 있다가 갑자기 대표라도 형님이 폴라베어 형님한테 전 실장한테 협찬 받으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보고 있다가 이거 내가 해줘야 되는 분위기네?
협찬? 와, 일단은 개봉을 해보죠.
그래.
형, 잘 쓸게요, T5. 보니까는 집에 T5가 있더라고요.
아, 근데 다를 거야.
네.
왜냐면은 너가 갖고 있는 거하고 이거하고 달고 비교를 해봐.
아, 다르네.
일단 나는 저기야. 다 플리커 프리야. T5도.
아, 그럼 막 반짝반짝하는 거예요? 이렇게 TV 그거 했을 때처럼?
뭔가 좀 뭔가 불안정하고 막 그런 느낌이 없을 거야.
형, 그나저나 점심은요?
오다가 우동 하나 먹었어.
유!
항상 LED 등을 살 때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칩이 어디 거예요? LG 거예요? 삼성 거예요?
아, 그러면요?
그게 아니야. 컨버터가 절연 컨버터인가요?
이거.
그렇지. 그걸 따져야 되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거잖아요. 막 삼성 거니 LG 거니 어떤 거예요?
그렇지. 물론 삼성, LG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아무리 저가 제품도 요즘 다 삼성, LG 다 써.
네.
요걸 읽는 거를 내가 다음에 한번 내 채널에서 한번 얘기를 해줄 텐데, 너 이거 몇 볼트일 것 같아?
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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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글쎄요.
우리 집은 전기가 220볼트잖아.
네.
저가 제품들은 450볼트, 500볼트가 나와, DC.
엄마.
그러니까 과전압. 깊이 들어가면은 복잡한데, 그래서 비절연이냐 절연이냐 이거를 따지라고 하는 거야.
네. 저 뭔 소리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이, 그래서 들을 필요 없어. 그냥 내 카메라 봐도 얘기해도 되지?
네, 형, 아, 잠깐만. 네.
그냥 여러분들이 조명을 선택할 때 좀 참고할 것만 말씀드릴게요. 그냥 여기에서 절연이 뭐냐 뭐냐, 역률이 뭐냐, 그리고 DC 뭐 몇 볼트냐, 이거를 따질 게 아니고 인터넷으로 그냥 한번 찾아보세요. 컨버터 뭐 가격이 다른 이유, 요거 하나만 찾아보시면은 아, 내가 어떤 조명을 사는 게 돈을 아끼는 거구나라는 게 딱 감이 오실 거예요.
형, 나 이거 검은 거 시켰는데.
어?
검은 거.
네가? 아, 진짜? 에이, 뭐 검은 거야. 얘. 여기서 검은 거 하면은 에이, 사람들한테 욕먹지.
아, 원래 제가 이거 스물 한 두 개밖에 안 들어갔는데 세 개 다 달라고 했어요.
한번. 잘했어. 그리고 이거는 이게 형이 제일 많이 판매하고 있는 거야.
네. 3인치? 오.
이거를 나중에 달고 화장실에 빛 떨어지는 걸 한번 봐봐.
아. 아, 그거.
퀄리티가 다를 거야.
아니, 하나 달아놓긴 했어요. 기존에 집에 있던 거 3인치가 있어가지고 달아놨는데.
응. 아, 3인치 달아놓은 게 있어?
네, 이거 요거.
야, 이 잘 됐다. 너 이거 봐봐.
네. 비교 한번 해봐요, 형.
그래, 자, 네가 한번 스스로 비교를 하는 거야.
네. 네.
한 다음에 저거 하나 갖다 달아봐봐.
조금 요거, 조금 요거고. 잠깐만요, 이거.
거기다가 이거를 한번 꽂아봐.
네. 똑같은 거, 아, 다른 거구나.
꽂아봐.
한번 켜볼게요. 요렇게 나가네.
그렇지.
이야, 뭔가 개인, 아, 이게 느낌 있다.
이게 거실에 들어갔을 때는 벽에 굳이 안 묻어도 빛을 바닥을 봐봐.
네. 네. 아, 요렇게.
바닥까지. 그렇지.
아, 그러면 형, 나 여기다 달아놓을 거야.
그렇지. 아, 마음대로 뚫어. 뭐 한 100개 더 갖다 줄게. 그래서 화장실에 그거 요거 한 4개 정도만 넣어도 6인치 안 넣어도 하나고 분위기 끝장나지.
네. 그러네요. 저쪽에 안 그래도 저기 하나 뚫어놨잖아요, 3인치.
저기 안 들어가. 들어간다. 높이 되네. 여기 다 3인치로 할 거야.
아, 높이 돼요, 형?
너 오늘 등 다는 날이야?
네.
빨리 달아. 내가 촬영해줄 테니까.
나 진짜 형, 나 이거는 이거 달 줄 몰라요.
어차피 그거 달다가 뭐 잠깐 실수하면은 건물 전체 경종 울리고 뭐 그런 거밖에 없거든?
네. 간단하네요.
그렇지. 사람들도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좀 일어나게 해줘야지. 하나 하는 거를 보여줄게. 이제 영상이니까 FM으로 나가야 된단 말이야.
그죠, 그죠.
제대로 하려면 관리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 감지기 교체할 테니까 그 수신기 잠궈달라 그래야 돼.
아,
그래야지 실수를 해도 전체가 안 울거든. 실수 안 하면 되잖아.
형이 하나 보여줘요.
아, 장갑도 안 갖고 왔는데 갑자기.
아, 형 잠깐 여기 있어요.
이거를 관리실에 전화해서 이거 교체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하면은 좀 좋겠지.
네. 네.
요 두 가닥 두 가닥 있잖아.
네.
요게 만나게 되면 이제 건물 전체가 우는 거야.
오.
그러니까 요게 여기 안 부딪히게만 해주면 돼. 이렇게 빼놨잖아.
네.
그러면은 여기서 뽑게 되면은 이제 밑에서는 회로가 연결이 안 됐다고 단선이 떠버려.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만약에 도배할 때나 뭐 할 때나 이렇게 해놓으면은 안 되잖아.
네.
이거 있으면 안 될 경우 그럴 때는 이렇게 묶어주면 돼, 두 개를. 이렇게 묶어주면 이제 단선이 아닌 거지.
형은 이런 거 언제 다 배웠어요?
이거 그냥 하다 보면 알아. 도배 아줌마한테 배웠어. 꽂기만 하면 돼 그냥. 이렇게.
순서는 상관없이.
아, 상관없어.
아, 그 양쪽 뭐 그런 거 없죠?
그렇지, 그렇지.
오, 그러네.
근데 여기 한 가닥 여기 한 가닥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 원래 꽂혀있던 방향대로만 넣어주면 돼. 유튜브가 어떻게 잡아줘?
이거 보면은 정온식이 있고 차동식도 있잖아요.
응. 그렇지. 이거는 잘못 들고 왔어. 차동식을 하나 갖고 와봐.
아, 잠깐만요.
이제 피스를 여기다가 대놓고 박았다고 쳐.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갖다가 끼게 되면은 끝.
끝.
간혹 가다가 그렇잖아.
네.
사람도 불량이 있는데 기기가 당연히 불량이 있을 수도 있지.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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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기기 불량일 때는 울어. 딱 꼈을 때 불빛이 깜빡깜빡거리는 데가 있어.
네.
이게 딱 꼈는데 불빛이 깜빡깜빡거리다 하면 빨리 <laughs> 빨리 빨리 끼워버려. 나도 이제 이거를 정확한 답을 찾을 수는 없는데, 기기적인 어떤 걸 찾을 수는 없는데, 항상 해보니까 빨간색 들어와 있으면은 불량이더라고.
네. 나 형, 만약에 형 이거 없이 저 혼자 했으면은 <laughs> 분명히 100%.
아니야, 잘할 수 있어. 뭐 유튜브에 뭐 많이 나와 있잖아.
아니, 근데 유튜버들이 이상하게 유튜브를 잘 안 보더라고, 형.
나도 그래. 내가 너 무슨 채널 그래?
<laughs> 네. 뭐 이것저것 그냥 게임 채널로 봐요, 저는.
나는 게임 채널 말고 뭐 잡고 뭐 하는 거.
영화 채널이랑. 예.
두 남자 버라이어티 리얼 깽TV 깽입니다.
낚시?
나도 이런 걸 잘 안 봐. 아, 지겨워 죽겠어.
저도 안 봐요. 목공도 안 봐요. 저 진짜 지겨워. 외국 목공 같은 경우에는 막 빨리빨리빨리 가잖아요. 근데 나도 제가 영상 찍으면서 하는데 내가 봐도 다시 편집하는데 지겨워 죽겠어요.
아니 나는 또 낮에 일할 때 봤던 거를 또 영상으로 보려고 하니까 토 나오더라고.
<laughs> 저희가 이런 직업병이 있습니다.
<laughs> 빨리 바로.
형 빨리 등 좀 달아줘요.
아, 현수야, 근데 형이 그냥 평상시에 하듯이 이렇게 하는 게 보기 싫냐?
네. 아니요, 뭐 어떤 게요?
형은 막 꾸민 게 그런 게 싫어가지고 형 그냥 평소 말투랑 너네랑 이제 대화하는 그대로 그냥 하는 거잖아.
네. 네, 맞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내가 말투 싸가지 없다고 요즘 최근 영상 보면은 우리 작업팀이랑 10년 넘게 같이 일하면서 친구, 동생, 형님으로 하나로 지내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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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난 그냥 지금 있는 말투 그대로 얘기를 해.
네.
근데 그 사람들도 다 이제 겪어보면서 내가 원래 말투가 이런 걸 다 알고 이제.
네.
난 그래서 이게 꾸밈 없이 이게 더 편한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불편해하냐?
저도 불편해요.
너도 불편해?
<laughs> 농담이에요. 제가 왜 불편해요?
어.
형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응.
다들 취향이 달라서.
응. 그럼 됐어.
형 설치하는 방법 다 알면서 왜 모른 척해요? 형 일하기 싫어서 그러죠?
어. 응.
점등식.
내가 각도를 잡아놓을 테니까. 그렇지. 그렇지.
좀.
켜봐?
네. 어? 나 진짜 그 생각했는데 여기에다가 제 거 실버 버튼 달아놓으려고.
뭐? 어. 형은 집 인테리어든 뭐 인테리어든 할 때 이렇게 4인치 요거 잘 안 달고 다 저걸로 해.
네. 아, 저 이게 빛 떨어지는 거.
방등 형이 주백색으로 갖고 왔어.
네.
포근해. 형이 다 알아서 딱 세팅을 했어.
네가 주광색이 극도로 싫어하잖아.
맞아요. 병적으로 싫어요. 병적으로.
그리고 그 방등 있잖아.
네.
고장나면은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따지지 말고 그 회사에 전화를 해.
네. 네.
그 QR코드 찍혀있는 거 있거든, 등기구에.
네. 그러면 그 무료로 해줘요?
현장으로 와서 교체든 수리든 다 해줘. 여기 뭐 땅끝마을 어디든 상관없이 제주도도 어디도 할 것 없이 현장으로 나와서 해줘.
이야.
그러니까 뭐, 아, 형 뭐 이딴 걸 갖다 줬어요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어.
AS 기간은요?
2년.
2년 동안 그걸 무상으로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형이 조금 힘 쓰면은 뭐 한 4, 5년도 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할 수도 있어.
형 거래처구나.
<laughs> 이 주백색이 많이 없어. 이 엣지등이 있긴 있어도 절연 컨버터에 플리커 프리에 그리고 역률 98% 이상 나오고 저전압인 제품이 없어 많이. 일부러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일부러 따로 생산을 해서 이빠이 갖고 있어 이거를.
이 색깔이요? 아, 형이 생산을 했다고요?
이제 여기 제조사에 전화해가지고 제조사에서도 재고를 안 갖고 있는 거야.
해달라고?
형 거래하는 인테리어 업체들 있잖아.
네.
조명 납품을 하고 있거든. 그런 회사들도 지금은 다 저걸로 써. 근데 이거는 둘이 작업해야 돼.
아, 그래요, 형?
너가 1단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와, 손잡이 왜 이렇게 크네요.
좀 더 작은 것도 있긴 있는데 형이 다 그 사이즈만 해놨어.
엄청 크다.
나는 이쪽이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쪽에 요렇게요?
됐어. 나는 맞아. 2인 1조로 해야 돼. 더.
다다다다다다다 써! 고무 6개 박으면 되죠?
그렇지. 그렇지. 그게 바로 이제 전문 용어로 군형 메꾸라. 이 표준어로 하면은 전라도에서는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나는 일단 내가 표준어밖에 안 쓰잖아.
그죠. 형 메꾸라가 사람들이 일본어로 왔는데 메꾸라 해가지고 메꾸라 아니에요?
메꾸라.
메꾸라 저기 메꾸라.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여기 QR코드 있지.
네.
그게 이제 나중에 AS 접수할 때 그냥 전화해도 되니까 떼어도 상관없어.
AS. 불 켜볼게요.
Let's go.
노란 불빛이랑 섞였네.
그치. 포근하지.
네.
그리고 플리커 프리야 이것도.
이거 찍어보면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하지마. 유치해. 아, 뭐 요즘 뭐 플리커 아닌 게 어딨어. 그냥 절연이냐 비절연이냐 그거 보면 되지.
형 이것도 플리커 프리예요?
아이, 당연하지. T5는 컨버터가 없잖아.
네. 네.
AC 직결 타입이란 말이야.
네.
그렇기 때문에 플리커 프리 제품이 또 흔치가 않아. 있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제 거 사라는 말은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조명을 살 때 그거 따져보고 사라는 거예요. 저한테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이런 정보를 또 우리 플로우 채널에서 얻어가는 것만 해도. 그리고 또 나도 맨날 이런 소리 듣거든. 야, 씨, 너 유튜브 하는 X가 왜 다른 데는 뭐 다운라이트 뭐 4, 5천 원이면 사는데 니 거는 왜 비싸? 막 이런 소리 되게 많이 듣거든.
아, 맞아, 맞아.
너 니네 구독자 상대로 뭐 그렇게 해도 되냐? 막 이런 소리 되게 많어.
장사하냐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나한테 차라리 안 사는 게 나. 대신에 내게 왜 비싼 건지 여기서 변명이 되잖아.
그치.
그걸로 나는 만족해.
근데 정말 싼 건 싼 이유가 있어요.
그렇지.
네.
여기 하나씩 주면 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위에서 작업자가 이제 우리 사수나 작업자 분들이 이렇게 일을 하시면 밑에다가 이렇게 밑에 있는 분들은 일하기 편하게끔.
그렇지. 그렇지.
빨리빨리 해야 돼요. 기다리게 하면 안 돼, 위에 있는 사람.
아, 이게 또 여러분들이 벤치 왜 이렇게 어설프냐고 할 수도 있는데 벤치가 이래 지금. 벤치질이 어설프다고 또 막 또 에이 제 실장 뭐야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아 물론 제가 잘한다는 거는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공부발은 있어야 되는데 너무했다 이거 펜치가. 이거 얼마짜리라고?
5,000원. 아, 됐다. 불 켜볼까요? 왠지 예쁠 것 같아. 형, 요 정도면 와 진짜 밝은데? 딱 좋다.
마음에 들어?
네, 이 느낌 원했어, 이 느낌.
아, 이 느낌 말고 저 3인치 켜줘. 난 저 3인치 느낌 너무 좋아. 난 저 볼 때마다 행복해. 다른 거 꺼주고. 아, 저거만 딱 보여주게.
있어 보여, 확실히요.
응.
주방도 한번 켜볼까요?
주방. 어.
야, 좋네. 여기에다가 밑에다가 이게 딱 하나 달면은 예쁠 것 같아요.
어. 그치.
<laughs> 이거
아, 혼자 그러고 놀아? 어. <laughs> 벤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참 오래 썼다 이거.
다쳤어요? 까져버렸어, 손이. 형, 나 근데 이게 진짜 내 거 벤치였나? 내가 5,000원 주고 아마 내가 샀을
너 내가 봤을 때 이거 어디 현장에 떨어진 거 네가 혼자 감은 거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이거 10년 전에 썼을 거야, 아마.
아, 어느 정도 것은 사야지. 손 까지고 이런 것도.
병원비가 더 나가.
슬로우 모션 촬영한 거 재생. No flicker. 갈게. 여러분들 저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나 이제 갈게.
아,
쓸쓸히.
되게 위험해요, 지금.
아, 그래? <laughs>
그냥 커피.
아니, 됐다고.
그냥 빨리 드세요.
너 먹어. 내 너 주려고 양보하는데 왜?